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샘입니다.
하랑입니다.
제가 찍는 담당이고 하랑님은
만지는 담당이에요. 오늘은 액괴 총 5개를 준비했어요.
오! 하나 어디 갔죠? 아, 여기 있네.
이게 총 5개를 준비했는데 첫 번째는 별빛 달빛 슬라임과 두 번째는 리얼 사비스 꾸밀, 세 번째는 진주 슬라임, 네 번째는 야광젤리 몬스터, 네 번째 <clears throat> 녹은 액괴인데 <clears throat> 녹은 액괴를 <clears throat> 네, 한번 살려볼 거예요.
야광 젤리몬스터. 감기 걸리시나요?
자, 그럼 첫 번째로 가볼까요?
살리는 게 제일 재밌으니까 마지막에 하지요.
네, 별빛 달빛 슬라임입니다.
살리는 건.
만져볼게요. 이게 제가 말했죠?
<laughs> 말했죠.
잘 빼지는데?
흐르기는 안 된다 했잖아.
손 나와요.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너무 느낌이 좋아요. 이게 느낌이 좋아 그런데 제가 이거를 제일 좋아해요. 이게 살짝 녹아서 이렇게 좋은 느낌이 나거든요. 처음에는 딱딱한 젤리 괴물이었어요. 젤리. 처음에는 진짜예요. 진짜예요. 제 말 믿으세요. 하품
이따가 쭈꾸루 게임 영상도 찍으려고 예정이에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그 shaving이었나? Shaving 넣고 싶은.
shaving foam 넣을 거예요.
맞아요.
언젠가.
근데 언젠가 <laughs> 1년은 넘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저희 그냥 나이만 먹는 거 아닌가요?
아유, 아직 젊은데 어쩌라고요. 아직 젊은데. 살 기름 많이 남았어요. 몇 년이나 더 있는데.
100년.
100년이라니!
100년 남았죠. 허허허. 하늘나라에서 살아야죠.
그건 한국에서 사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지옥 가는 사람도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있을 거예요. 지옥 가는 사람.
별로 없을 것 같다고 했잖아요. 자, 그럼 다음 액괴로 갈까요? 고고씨.
고고싱! 걷자. 그때까지 여기를 봐주시죠. 제 친구의 가방입니다. 뒤지고 싶네요.
뒤질래?
<laughs>
두 번째 바꾸면
됐어?
이번엔 네가 만지는 거야. 너가 먼저 만져. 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제 가방입니다. 예쁘죠?
자, 다음 액괴입니다.
요건 흐르기도 좀 잘 됐던 것 같은데 근데 흐르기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 그냥 넘어가시죠.
무슨 느낌이죠? 우와, 저기 졌었어? 원래?
그런데요?
아, 나 모르고 있었어. 그래서 일부러 했던 건데.
정말 느낌도 좋고 반풍도 잘 되고
소리가 좋았고요.
네, 조금 손에 묻네요. 반풍도 엄청 잘해서 정말 좋습니다. 친구가 왜 하랑님이 이걸 저한테 줘요? 느낌이 이렇게 좋은 걸.
이렇게 엄청 했잖아! 야!
<laughs> 한번 거 알죠? 하랑님이 저한테 준 액괴가 너무너무 많아요. 몇 개는 제, 네, 몇, 네.
봐봐요. 봐봐요. 이거 빼고 제가 다 준 거예요.
<laughs> 하랑님이 너무 잘 살리셔서 제가 진짜 가지고 싶어했죠. 근데 못 마시게 해서 뒤집기도 소리가
뒤집기 그거 아닌데요?
알아요.
뒤집기 잠깐만 이거 들고 있어보세요.
네, 뒤집기 해보세요.
뒤집기 이건데요. 이건데요.
아, 그렇군요. 제가 이게 초보라.
우와, 퐁당퐁당하다.
저기요? 저기요, 언제부터 바뀌었죠? 저기요!
됐어요. 됐어요.
고싱! 이따까지 여기를 봐주십시오.
예쁜 제
아니, 예. 아니요. 네.
다음에 게임이다.
다음 액괴 보시죠. 문구점 액괴예요.
문구점.
이거 엄청 끈적끈적했는데 이제 좀
이거 다 문구점 훅인데.
문구점 흙이라고요? 몇 개는 당신이 제조한 거 아니었나요?
이거 제가 녹은 걸 그냥 살린 거고.
네.
야, 여기서 누구 일었으면 다 꺼야 돼. 누구 흘린 사람 따로 있고 다 큰 사람 따로 있대?
여기 내 이름 부르면 큰일 날 뻔. 빡빡이 아니요?
녹은 것 같아서. 만져보세요, 완성.
또 만들래. 누가 좀 주세요.
한 손으로 만져봐요.
한 손으로? 그렇죠 뭐. 이렇게요?
봐봐요, 조금 녹았잖아요. 봐봐요, 손에 묻잖아요.
꼭 먹는 거잖아!
그렇지만
누가 따기보다는 나한테는 별로 아닌데.
뭐지?
그냥
네가 만지니까 별로 잘 안 녹은 것 같은데.
응?
저도 상관없어.
이거 마지막에 할 걸 그랬네요.
이것도 녹았어. 이것도 살려야 돼.
아이씨. 이것도 살려야 될 것 같아서 마지막에 하고 일단 넘어갑시다.
네, 고고싱.
고고싱! 다른 데로 보시죠. <laughs> 이게 야봉이랑.
죽을라. 환장했나?
거의 만약에 우리 둘이 가방 중에서 뭐 투표하고
여러분들 투표하지 맙시다. 공평하게. 공평하게 합시다고! 진짜 확실히! 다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만들 차례 아닌가요?
아니에요. 그냥 아까 전에 그 느낌으로 그냥 테스트하라고 해주세요. 아, 너무 좋은 액점 느낌이에요.
폭신폭신한.
폭신폭신. 제가 이거 완전 좋아하거든요.
아, 언제는 탱탱한 느낌이 좋다고 했지 않았나?
가그라는 8시가.
8시 아직 안 돼. 7시 54분인데.
몰드가 진짜 잘 돼요. 바품 해볼게요. 아!
바쁜 거 잘 됐던 것 같은데.
바품도 조금 잘 되네요. 그러면 다시 한번 바품 다시 해볼게요.
언제 잘 됐는데?
몰드가 더 잘 바품보다 봐봐요. 이렇게 작아지잖아요.
아까 바닥이 된 거. 기분 탓이죠? 아, 진짜 마지막 액괴는 살리러 그건 하거든요. 두 개의 액괴를 살리러 가봐서 이따가 고고싱 하러 갈 거예요. 이 액괴는 좀 오래 만질 느낌?
느낌 너무 좋아요.
액괴 소개인가요?
몰드가 진짜 몰드가 아주 좋아요. 몰드.
뭘도 계속하고 싶나요?
네, 몰드.
하지만 살리러 고해야죠.
아, 맞다. 이렇게
고고싱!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 필수, 필수.
아직 안 끝났어. 안 끝나.
<laughs> 살리러 고고싱이죠.
아, 어떻게 묻었어.
뭐 하시는 거예요, 제
이게 내가 아니구나. 아, 다행이다. 죄송합니다. 자, 다음 데는 고고싱.
고고싱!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 잘 되고 있어요. 빨리 담으세요, 통에.
제 바지 보여요?
제 바지요? 님 바지요?
네.
네, 보여요.
안 보이게 좀 해주세요.
네, 안 보이게 했어요. 다리도 안 보이게요. 손만 보이게 했어요.
됐어요. 저 그럼 이제 녹은 액괴를 살리러 갈게요. 녹은 액괴 조금만 녹은 거니까 뭐 조금 살릴 수 있겠죠.
누구나 끼 두 개. 자, 조금 만지고 그냥 바로 고고싱 하죠.
떨어져라, 떨어져라, 떨어져라.
<laughs>
나 너 만지기 싫어. 떨어져라, 떨어져라.
제가 한번 떼볼래요. 제가 해볼래요.
손으로 말고.
손으로 왜? 왜? 손으로 왜? 우와! 트리, 그 모양의 그거 같아요. 아, 제가 꾸미기 용품도 있는데. 나 필이 있어, 나도 이제.
이건 님이 만드세요.
네?
이건 님이 만드세요.
와, 모양들이 진짜 진짜 예쁘다.
느낌 별로지?
아, 그래도 모양들이 예뻐서 좀 나은데?
여기 안에는 우리가 이제 젤리부터 넣을 거예요.
이미 만들게요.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딱딱하고 여기는 여기 몰라.
젤리 몬스터 감상하셨어요. 젤리
shaving 넣으면 되겠다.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만들 순 없지. 이게 잠시
잘 찍어야지.
아, 이것 좀 만지자.
이만한 양으로 좋은데. 이것도 녹았네.
그거!
이제 나서 shake shake shake.
뭐 하시는 거예요?
어차피 늘려고 했어요. 상관없어.
님이 하세요. 님이 찍으셔야지. 안 하실 거면. 님 찍으세요. 섞여게.
전 벽고. 야, 우리 손 씻고 있었어야지.
갔네요. <laughs> 근데 여기가 좀 혹도 같은데요? 요 안에 대체 뭐 나온 거야? 하랑님, 도대체 여기다 뭐 넣은 거예요? 여기 혹도 같아요. 안 돼요.
아니, 조금만 빼고 버리라고요.
아, 딜 안 온 줄 알았네. 저기요, 이것 좀
그러면은 잠깐 삐삐 하겠습니다.
이거만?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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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이거만? 이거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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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잊어버렸어. 모양새라도 가져가고 싶어. 오, 그거 없으니까 느낌 되게 좋아요. 느낌 되게 좋아요. 그게 없으니까.
근데 양이 좀 적어진 느낌이에요.
괜찮아요.
뒤집기.
뒤집기요?
네.
왜요?
아, 뒤집기요.
그건 왜? 저 바풍하면 알아서 뒤집기가 나오던데.
아, 그러면은 제가 한번 규칙을 바꿔볼게요. 놔둬보세요.
네.
자, 총 두 가지를 할 수 없으세요, 당신은.
네.
두 가지가 뭐냐?
네.
바풍이랑
네. 거기?
몰드를 할 수, 아, 꽉, 바풍이랑 꽉꽉이를 할 수 없어요.
아니,
꽉꽉이는 할 수 있잖아요. 꽉꽉이는 할 수 있잖아요.
바풍은 그렇다 쳐도. 오, 꽉꽉이는 왜 안 되냐고요!
당신이에요. 하세요.
그냥 몰드를 못하게 하지.
아, 반풍했다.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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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걸로.
다시요.
네. 어떻게 깍깍이를 못해. 이런 비극적인.
뒤집기는 할 수 있잖아요.
뒤집기 못하는데, 나.
아까 전에 했잖아.
아! 아, 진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할게요.
아, 이런 미션 너무 어려워요. 알아서 되게 한단 말이에요.
세상이 너무 깜깜해 내 별빛을 보네. 차라리 내가 사라지면 얼마나 잘못 들었.
아, 부풍할 뻔. 아, 이런 비극적인. 이런 비극의 순간. 정말.
이번엔 제가 미션을 클리어해보죠.
네.
자, 이거 안에 넣으시고요.
네, 잠깐만요. 넣고 올게요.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슬라임으로 미션을 한번 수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제가 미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데 정말 재밌네요. 자, 드세요.
몰드랑
네. 뭘죠?
깍깍이는 못해요.
꽉 이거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갑니다. 뒤집긴 하시잖아요. 하하하. 이거 좋은데?
아까 몰드가 좋다면서. 미션 쉬운 걸로 그렇게 했어요. 이따가는
근데 깍깍이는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laughs>
깍깍이 하고 싶거든요? 근데 일부러 안 한 거예요.
깍깍이는 너무 심했다뇨. 님도 저한테 깍깍이를 안 시켜줬잖아요.
그렇다 쳐도 깍깍이는 안 돼요.
몰드를 시켜주지.
싫어요, 몰드.
응? 아까 몰드 좋다면서.
저 어차피 여기에 몰드 안 해요.
아까 좋다면서.
그건 이익에서 샤베트 꼬미에서죠.
아,
자, 그럼 다음 액괴로 미션하러 고고싱.
그거. 자, 미션은 살리려.
다 가리세요.
살리려. 빨리 화장실에 고고.
왜 화장실?
다른데? 어디 가게?
이쪽에서 알잖아. 그냥 이쪽.
잠깐만.
어린이가 사라지면 어린이가
식빵 먹는 중.
먹지 마.
<laughs> 안 먹어. 스키시가 누가 먹어.
야, 이거 니 거도 줘봐. 나 니 거도 한 번만 부를게.
안 돼. 그거 내가 침부터.
괜찮아, 닦으면 돼.
같은 병이라서 괜찮다고 했는데.
잠깐만. 뭐지 이거?
아, 보는 법 좀 알려줘.
여기 높은 레 들어가.
어?
여기 높은 레 들어간다니까?
아, 그게 아니라 사랑을 했다 말고 피리 부는 이거 부는 법.
몰라?
아니, 아, 그게 아니라 사실 노래는 뭐 알긴 아는데 아, 진짜 큰일 난다고.
가시나 새끼야, 상국이 간다.
<laughs> 비행기 몰라. 가사는 아는데.
미레 도레미미미 레레레 미미미 레 도레미미미 미레.
다르네.
왜? 야야야야, 이렇게 잡는 거야. 봐봐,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여기 세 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잡는 거야.
라라라 시시. 아, 그래. 어떻게 잡는 건지도 모르. 손 좀 네가 알려주면 안 되냐?
다 눌러야 돼. 안 눌렀어.
이거?
아니, 그렇게 말고. 다 이렇게 누르면서 다 막아줘야 된다니까? 야, 안 막아줬잖아.
어. 자, 그리고 여기.
됐어. 여기도 다 막게. 막아줘야 돼. 이거 불어봐. 불어봐. 불어. 불어! 새끼 손가락 대봐. 불어. 됐어, 불어.
아, 나는 비만.
아니, 잠깐만, 이거 빼고, 이거 들어가. 여기 안 막아줬네. 됐어, 해봐. 됐어, 해봐. 그러니까 안 막아줬지. 다시 해봐. 다시 해봐. 꽉 잡아야 돼, 꽉.
이쪽에 안 막아진 느낌이야.
됐어.
없어. 야,